디나안 가? 릴리야 이모지 안 가? 이모지 갈거안갈 거야? 거야. 넌좀더 잘래? 엄마 먼저 갈게. 빨리 저로 와, 그러면. 네 애들 이플 그렇지. 비행기에서 자면 된다, 맞지? 빨리 누워. 누워 누워. 오리가 오리. 오리 오리 있어 오리? 어배배배배 어, 배도 있고 릴리 우리 어디 갑니까? 아비남의 <laughs> 담배 취미 잘갈수 있겠지? 엄마 말잘 듣고? 응 파이팅 파이팅 <laughs> <laughs> 새벽 5시 반인데 이렇게 에너지 넘쳐? 아프다. 에너지 뭐 넘치는데 뭐가 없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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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자는건가? <laughs> yeah, <seems> like <laughs> 응? 무슨 소리나? 저 이제 공항에 가고 있어요 새벽 5시 반인데 엄청 대낮같죠? 저 어제 12시에도 깨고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더 이상 못 자겠더라고 그래서 피곤할 수도 있겠지만 또 뭐, 릴리가 비행기에서 자기를 했지 비행기에서 잘 거야 안될 거야 잘 거야 그렇지 그나이디어 안녕 안녕 오이 울 일이야 릴리 응 가자 고고 응, 해레레리 오케이 근데 또 언제 먹을 거야 파스타는 빵만 먹어 계속. 휴지를 닦고 해야죠? 아니야, 그 빨리 들어가서 비행기 타러. They call me sassy when I'm strolling down the street. They call me classy when I'm serving just the best. I can be deadly when I find somebody lovely. And now I'm ready like a kitty in a dress. Don't call me mean. I just. 이목불 끄는겨서 자고 있어요. 이모가 지금 몸살이 아직 안 나는데 지금 이러기야? Robin Hood. 어디 따라해봐. Robin Hood. b e t h Biff and Wilma. w i m a Went to w e n the pantomime. To the pantomime. Him for mine. They, they went with Fancy Wilma's mom. mom. They had a. They had a. And i that a friend. swing it, be swinging it in front of you. If I had a tail. If I had a tail. Yeah, if I get them, I would swing it, be swinging it in front of you. Mm -hmm. 프리스 i s 나, please. Take away, one. Can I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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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l 라떼가 맛있 t s sleep now. One day, y o u 나도 파우더를 쓸수있 뿌려서? 다운 이게 한야운금 내가 폴더 날래 내꺼? 릴리 유청하고 지금 미영이랑 커피 사가지고 여기 뭐야? 무슨 라이브에라이 완전 좀 쏟아지네. 오랜만이죠. 응. 앞이 안 보이는. 응. 엄마 올수 있을까? 엄마 지금 병원에 갔어. 병원 어디어안 보여. 여기 앞이 푸해가지고. 응. 시리도 뭐할 거야? 너 샴푸 할거야 저희는 어, 승민이 학원 간 사이에 샴푸를 하러 왔어요 릴리야 너 샴푸 할래? 응? 여기 봐봐 너 샴푸 할래? 안 할래? 샴푸 할래 좀 근데 기다려야 돼 우리 차례를 아빠 이모 눈달라 아니면 눈에 물 들어가니까 기다리는 거야 아빠 이모 눈 따라 ဆန္ဒလေးလျာ <laughs> <또 가자>. 어머야! <laughs> 야 우리 날씬한 승민 언니 짜부 되겠다 우리 똥동이 때문에 일로 와. 아우리야. 커피를 마시면서. 영상 편집하려고 앉았어요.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고 영 인미 안 좋은 전... 따뜻한 따끈한 <laughs> 네. 따끈한 소주. 어 밖에 비올 것 같은데? 음. 음. you <laughs>